아 너무 멀어. <laughs>
뒤늦게 가서 죽이기.
뒤늦게 가서 죽이기.
다 죽이기. <laughs> 이거 뜨면은 빤스부터 넣지 않을까요? 떼 가시죠. 찍히네요.
와 나 한 와 나 어떻게 찍었어?
이거 어떻게 찍었어 또 나? 창문을 뚫어서! 창문을 뚫어서 찍었어 미친.
<laughs> 와 와 나 어떻게 뚫었지?
아니.
어 나 찍었 나 좀 뭐가 찍혔는데?
<laughs>
<laughs> 어 너무 가까운데? 아닌가?
왼쪽 단에 있고 오른쪽 단에는 오른쪽 크게 깎아서 그랬거든요. 여기 먼저. 아, 쟤는 지하 내려가겠다. 여기 왼쪽에 핑 저기죠?
앞에, 앞에.
얘는 쏴야 될 것 같은데 쏠 수 있으세요? 어. 아카고랑 너무 끌렸는데? 와, 램빌.
잠깐만요.
살렸다, 제세동기.
일단 저는 가고 있어요.
어때요? 나이스. 한 대도 한 대도 살렸어. 괜찮아, 괜찮아. 정신 없거든요, 지금. 감사합니다. 나이스.
저 거기 아 돌 좀 던질게요.
트리거 좀 던져야겠다.
필요 없어.
확인.
어 그냥 커버 못해요 저.
하나, 한 탄 빠지실래요? 나, 저희 회복 중이라 한 탄 빠지고 가십시다. 회복 먼저 하시고. 네. 바로 앞에 있는데?
하나 shield crack 사운드.
으악 소리 들리는데?
둘 다운.
아, 완전. 네, 왼쪽에서. 왼쪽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푸시. 왼쪽 먼저 봐야 됩니다. 세 명 푸시. 왼쪽 푸시하는 거 봐야 돼요.
네. 네.
여기 보셔야 돼요, 쏠님. 하나 다운.
잠깐만 쉴드 좀. 어디 있어요?
완전 밑에 있어요. 능선 밑에. 오른쪽, 오른쪽 깎아야 돼.
우리 앞에. 여기.
하나 다운. 하수님 살리러 갈게요. 확인, 확인. 자, 하나 더 있어요. 움직여도 돼요, 그거.
아래로 내려와야 될 것 같아. 내려와야 될 것 같아.
움직여도 돼. 아, 얘네 팀 죽었나 보다. 다 컷이다, 다 컷. 아, 뭔데, 이 와스프, 씨. 소환.
저 힐템 중.
씨발 힐템 없다. 다 썼다 그냥. 여기. 조금만 주셔도 조금만. 오케이 나이스. 시체를 좀 빨아야 될 것 같아. 힐템 너무 없다. 존나 많아 진짜. 예. 아! 무료잖아. 아 오케이. 무료가 아니고 먹은 거네요. 아, 오케이. 앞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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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세대 맞췄는데? 제가 살릴게요. 저 제세동기 이제 없어요.
나이스.
네네.
이거 얼마나 싸우는 거야 여기서? 뒤에 안 가도 되겠는데.
살렸나? 폭 던지고 다시 재진입 할게요. 폭만 던져둘게요 일단.
네. 저도 푸시. 여기로. 아이씨.
안 맞은 것 같은데?
여기
네.
이제 진짜 아무것도 없어 진짜. 제세동기 아무것도 없어 그냥. <laughs>
와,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저 제세, 저 제세동, 제세동기 있어요. 나눠드릴게요.
아 이거 세 개 먹었어요. 이거 세 개 먹었어요.
아, 먹었어요?
아 진짜 지옥인데 진짜? 너무 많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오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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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발. 잘못 샀어, 잘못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이제 그만해 이제. 몇 팀을 잡은 거야 진짜로.
샀어.
어우 씨. 오케이 이거 다 먹고 나가시죠. 씨 존나 많아서 아직 진짜. <laughs>
진짜 어딨어?
어 재밌는데?
아씨.
그니까요.
진짜 어딨어요? 저, 저 나만, 나만 안 보여? 나 먹을 게 없는데? <laughs>
곳에 포진돼 있어요.
여기 하나 있다. 아이, 개 많아.
아, 또 어디서 잡았더라? 아 맞다 여기 언덕 밑에. 아 근데 진짜 아크 사람 가릴 것 없이 진짜 존나 잡았네 그냥. 넌 뭔데?
와, 몇 팀이야? 한 네 팀? 네 팀, 다섯 팀 된 것 같은데.
깜짝이야. 어.
왜요? 쏘지 마세요.
<laughs> 나이스.
<laughs>
나 개깜짝 놀랐.
와.
나만 시체 안 보여.
이쯤에서 또 한 명 죽였던 것 같은데. 기어갔구나 이 녀석.
Snitch, the ruined homestead.
바로 나가시죠. <laughs> 너무 배부른데요.
Head home at the Overlook air shaft.
여기도 네 개나 있었네. 오케이.
누를게요.
근데 이거 여기 다, 저 주변 다 정리해서 저걸로 나가도 될 듯요?
네.
또 죽여.
And your wings shut down.
아. 아 진짜 개판이었다.
많이 드셨네. 나이스.
나 무기 두 개밖에 못 먹었는데. <laughs> 어 제가 들어요? 어 감사합니다.
Uh, a Venator. Over here.
다 쳐줬지?
예.
네.
<clears throat> 어우 뭐 씨. 제세동기 없었으면 이거 그냥. <laughs>
와 진짜.